오늘은 동영상 강의 마지막 시간으로 고음 음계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복음 하모니카의 고음 음배열은 중음 시와 고음 도, 고음 미와 고음 레, 고음 솔과 고음 파, 고음 라와 고고음 도로 되어 있습니다. 고음 미와 레 사이에 스티커를 하나 붙여두세요. 저는 노랑 스티커를 붙였어요. 다음으로 고음 솔과 파 사이에 스티커를 붙이세요. 저는 파랑 스티커를 붙였어요. 마지막으로 고고음 도와 고음 라 사이에 스티커를 하나 붙이세요. 저는 빨강색을 붙였어요. 나머지 음계는 별로 쓰질 않아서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참고로 24홀 교육용 하모니카의 맨 왼쪽 구멍은 저저음 솔이고요. 고음 라 위는 고고음 미와 고음 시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하모니카는 불고 마시고를 되풀이하는 리드 악기라 음 배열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톰보 크로매틱 S50은 고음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로 자연음 배열로 되어 있습니다. 호너 멜로디스타는 고음 음계가 없습니다. 8홀로 저음과 중음밖에 없습니다. 크로매틱은 9번 홀부터 도레, 미파, 솔라, 시도로 되어 있습니다. 고음 음계로 작은 별 변주곡 테마 부분을 연습해 보겠습니다. 고음은 리드가 짧아서 소리 내기가 힘듭니다. 자세를 바로 잡고 어깨를 뒤로 돌려 내려놓은 후 아랫배를 꽉 눌러놓고 은색 스티커와 인중을 맞춘 후 입모양은 O 합니다. 중음 시, 고음 도, 고음 미와 고음 레, 고음 솔과 고음 파, 고고음 도와 고음 라가 같은 구멍으로 묶여지기 때문에 음 배열을 잘 생각하셔야 합니다. 먼저 도도는 은색 스티커와 인중을 맞추고 불어주고, 솔솔은 파랑색과 인중을 맞춰준 후 불고, 라는 빨강색과 인중을 맞춘 후 마시고, 솔솔은 파랑색 스티커와 인중을 맞춘 후 불고, 파파는 인중과 파랑 스티커를 맞춘 후 마시고, 민미는 인중과 노랑 스티커를 맞춘 후 불어주고, 렐레는 인중과 노랑 스티커를 맞춘 후 마시고, 도도는 인중과 은색 스티커를 맞추고 불어주면 됩니다. 같이 한번 불어보겠습니다. 준비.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준비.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준비. 오늘은 오수제너를 연습해 보겠습니다. 악보에 보면 8바라고 표시된 부분이 있는데 8바가 위에 있으면 한 옥타브 위를 불어주고 8바가 아래에 표시되어 있으면 한 옥타브 아래를 불어주면 됩니다. 여기는 중음 위에 8바가 표시되어 있어 고음으로 불면 되겠습니다. 오수제너는 4분의 2박자의 빠른 곡으로 우리는 8분 음표를 한 박자로 연습하겠습니다. 못 갖춘 마디의 곡입니다. 자세를 바로 잡고 어깨를 뒤로 돌려 내려놓은 후 아랫배에 힘을 주고 입모양은 O 하고 빨간 스티커와 인중을 맞춘 후 호흡은 스타카토로 준비.
먼저 1마디부터 8마디 한 박자 반까지 불어보겠습니다. 준비. 다시 한번 불어보겠습니다. 부점이 있는 음과 없는 음을 구별해서 불어야 합니다. 준비. 8바 부분은 한 옥타브 위인 고음에서 부는 걸 말합니다. 한번 불어보겠습니다. 준비. 중음 한 옥타브 위인 고음에서 준비. 이번엔 고음에서 중음으로 바뀌는 17마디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중음으로 내려와서 준비. 중음 부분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준비. 계속해서 25마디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준비.
다시 한번 불어보겠습니다. 준비. 32마디는 도, 쉬고, 도 이렇게 불어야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그럼 8바 부분만 다시 연습해 보겠습니다. 부점도 있어요. 부점은 앞에 음은 길게, 뒤에 음은 짧게 불어주세요. 앞에 음을 약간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부시면 됩니다. 준비. 우리는 모든 음을 하나하나 똑똑 끊어서 스타카토로 불면 힘들지 않게 불 수 있습니다. 22마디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솔, 미, 도, 둘레, 솔, 미, 도, 둘레 부점이 나왔어요. 앞에 음은 길게, 뒤에 음은 짧게, 앞에 음을 약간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부시면 됩니다. 준비. 22마디에서 24마디까지 민미, 레도레, 도, 그 다음에 고음, 도도도 이렇게 가는 거거든요. 중음에서 고음 도까지 한 옥타브 이동합니다. 8분 음표 도를 빨리 불고 입이 얼른 고음 도로 올라가서 도도도를 부시면 됩니다. 도, 도도, 도만 연습해 보겠습니다. 도, 도도, 도 쉬고 다시 한번 도, 도도, 도 쉬고 다시 한번 더 도, 도도, 도. 다음으로 28마디를 살펴보겠습니다. 중음 레, 저음 솔솔, 저음 시시, 중음 렐레 음계를 잘 생각하시고 부셔야 합니다. 저음 초록 스티커와 인중을 맞춘 후 불면 솔솔, 바로 오른쪽 옆 빨강 스티커와 인중을 맞춘 후 마시면 렐레 연결해서 불어보겠습니다. 준비.
한 번 더 준비. 30마디 살펴보겠습니다. 중음 파랑 스티커와 인중을 맞춘 후 불면 솔솔, 바로 왼쪽 노랑 스티커와 인중을 맞춘 후 불면 미, 그대로 왼쪽 빨강 스티커와 인중을 맞춘 후 불면 도, 움직이지 말고 그대로 마시면 렐레. 연결해서 불어보겠습니다. 준비. 다시 한번 준비. 31마디 노랑 스티커와 인중을 맞춘 후 불면 미, 빨강 스티커와 인중을 맞춘 후 마시면 레, 노랑 스티커와 인중을 맞춘 후 불면 미, 빨강 스티커와 인중을 맞춘 후 마시면 레, 움직이지 말고 그대로 불면 도, 움직이지 말고 그대로 마시면 레. 연결해서 불어보겠습니다. 준비. 다시 한번 준비. 32마디를 보겠습니다. 중음도 31마디 마지막 박자가 레에서 움직이지 말고 그대로 불면 도, 쉼표에서 얼른 고음도로 이동, 은색 스티커와 인중을 맞춘 후 불면 고음도. 연결해서 불어보겠습니다. 중음도 쉬고 고음도, 도 쉬고 도. 쉼표 꼭 지켜주셔야 합니다. 준비. 지금까지 연습한 것을 연결해서 처음부터 불어보겠습니다. 준비. 다시 한번 불어보겠습니다. 준비.
천천히 불면 별 어려움 없이 불 수 있을 겁니다. 다시 한번 불어보겠습니다. 준비. 다시 한번 불어보겠습니다. 준비.
지금까지 하모니카 C키로 불 수 있는 곡들을 배워보았습니다. 15강까지 함께하면서 힘든 것도 많으셨을 텐데 잘 따라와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생명을 지키는 힐모니카, 하모니카로 폐활량을 키워 건강한 호흡으로 생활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함께 연습해오면서 잘 안되는 부분이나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창에 댓글로 남겨두시면 최선을 다해 답해드리겠습니다. 15강까지 진행할 수 있게 도움을 주신 서울시와 한국근육장애인협회 관계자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근육장애인들이 편하게 연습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신 보호자님들과 활동지원사 여러분 고맙습니다. 마지막으로 힘드신 가정 속에서 최선을 다해 따라와 주신 우리 근육장애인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다시 건강한 모습으로 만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모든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